안녕하세요. 결혼 5년차 워킹맘입니다. 제가 요즘 대리만족하며 통쾌하게 보는 인생 드라마가 있어요. 바로 전희경 작가의 Dear My Friends인데요. 갑자기 프로그램을 시리즈로 찾아서 왜 다시 보게 됐냐면 어느 날 우연히 채널을 돌리다 마주했기 때문이에요. 나문희 할머니가 국을 끓이다가 침을 뱉어서 휘젓는 장면이 나와요. 이 드라마 등장인물 중에 신구 할아버지와 나문희 할머니가 부부로 나오는데 신구 할아버지의 캐릭터는 아주 꼬장꼬장한 가부장적인 남편의 대명사고 나문희 할머니는 평생 그런 남편의 비위를 맞추며 사는 착한 아내로 나오죠. 그런데 나문희 할머니가 자식들도 다 시집장가 보내고 남편과 둘이 살면서 남편에게 반기를 들기 시작해요. 예를 들면 신구 할아버지가 생선 가시까지 다 발라서 숟가락에 얹으라고 하면 밥상 앞에서는 비위를 다 맞추는 척하지만 밥상을 차리기 전에 침을 뱉고 휘저는다거나 코를 판 손으로 나물을 묻혀 밥상에 올리는 모습이 있는데요. 제가 거기에 홀려서 드라마를 다시 찾아보게 됐어요. 제가 왜 이런 모습에 통쾌함을 느끼게 되었냐고요? 신구 나문희 님이 연기하신 캐릭터가 저희 부부랑 너무 닮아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저희 남편은 현대판 신구 할아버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그런 가부장적인 면이 닮았던 저희 남편이 얼마나 밥상 앞에서 꼬장을 부리는 스타일인지 푸념 좀 늘어놓을게요. 일단 제 얘기부터 시작해야겠네요. 저는 딸 부잣집 장녀로 태어나 맞벌이로 바쁜 엄마 대신 어린 시절부터 동생을 위해 밥상을 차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부엌을 드나드는 일이 많아졌고 맛이 있든 없든 요리와 가까워지게 됐죠. 결혼 전에는 학업을 이유로 동생들과 유학을 떠나 자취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제가 밥상을 도맡아 차리게 됐고 그러면서 요리 실력은 점점 더 좋아질 수밖에 없었어요. 거기다가 대식구에 밥상을 차리면서 더불어 손도 커졌어요. 또 결혼 후에는 주변 친한 이웃들을 불러서 요리도 해주고 양이 많으면 나눠 먹기도 하면서 제 음식 솜씨는 자연스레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어요. 땡땡 엄마 음식 솜씨는 장금이라고 하면서 말이죠. 어린 시절부터 맏딸이라 보조 요리사로 엄마의 요리하는 모습을 지켜보다 보니 어느새 제 취미는 음식을 만드는 게 될 정도로 틈틈이 다양한 요리를 시도하며 맛에서 즐거움을 찾았어요. 결혼 후에는 이 모든 노하우가 쌓이면서 휴가를 내거나 여유가 생기는 날이면 평소에 하기 힘든 각종 김치를 담그는데 달달한 깍두기부터 오이소박이, 겉절이 파김치까지 종류별로 밑반찬을 준비하기도 하고요. 청매실과 황매실이 나오는 시기에는 매실청을 담가서 1년을 준비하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특히 남편이 해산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은 꼭 수산시장에 가는데요. 각종 해산물을 사와 씻어서 냉동해두고 자주 요리를 해먹는답니다. 특히 제철 맞은 해산물은 생물 그대로 활용해서 별미를 만들어 먹기도 하는데요. 봄철 살이 꽉 찬 암캐를 사서 쪄먹는 것은 기본이고 살아있는 새우를 만나거나 싱싱한 전복을 만나면 전복장이나 새우장을 담가 먹기도 합니다. 또 외식을 할 때는 음식이 맛있으면 맛을 최대한 음미했다가 집에서도 그 맛을 내보려고 노력하는데요. 낙지볶음을 할 때 불맛을 입혀보기도 하고 밑반찬에 곁들여 나온 장아찌가 맛있으면 물과 간장, 식초, 설탕의 비율을 조절해가며 최대한 비슷한 맛을 내보려고 하고요. 또 남편이 국을 좋아하기 때문에 진한 육수를 내려고 각종 뿌리 채소와 다시마를 넣고 사골을 끓이다 국물에 사용하기도 하죠. 10년차 전업주부인 옆집 언니는 자기도 일정하게 되지 못하는 순간을 제가 뚝딱뚝딱 해내는 것을 보고 워킹맘이 이래도 되는 거냐며 반칙이라고 저를 신기해해요. 그런데 주변 누구나 인정하는 제 음식 솜씨에 유독 태클을 거는 한 사람이 있으니 바로 꼬장꼬장한 가부장의 대명사, 제 남편이에요. 저희 부부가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아침은 간단히 먹을 수도 있는데 저희 남편은 아침상에는 꼭 쌀밥이 있어야 한대요. 자기는 결혼 전에 시어머님이 아침을 굶겨본 적이 없어서 아침을 먹지 않으면 뭔가 힘이 빠진다고 해서 저도 최대한 맞춰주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출근 준비로 바쁘다 보니 아침은 맛보다 속도를 중시하게 돼서 바쁘게 뚝딱뚝딱 아침 밥상을 차려주고 애들을 준비시키고 있으면 한마디 툭 던졌죠. 아, 아짜! 소금 몇 숟가락 넣었어? 그래서 애들 옷을 입히다 말고 어, 그래? 하면서 국을 맛보면 제 입맛에는 괜찮은 거예요. 그래도 짜다고 하니 얼른 다시 끓여주면 맛이 이게 뭐야? 왜 이리 싱거워? 맹물 탄 것처럼. 아, 바쁜 아침에 속에서 부글부글 올라오지만 출근길 망칠까봐 꾹 눌러 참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퇴근하고 와서 파김치가 돼도 꼭 저녁상을 차려야 해요. 너무 피곤해서 반찬집에서 반찬을 사오거나 배달 음식을 시킨 날에는 여지없이 먹을 게 없다는 둥, 조미료 맛이 팍팍 느껴진다는 둥 잔소리가 엄청 심해지거든요. 자기는 점심을 밖에서 먹어서 저녁은 꼭 집밥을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너무 피곤해서 도저히 참기 힘든 날에는 여러 번 반기를 들었죠.
차라리 그럼 당신이 요리를 해서 먹든지. 그러면 아이들 앞에서 버럭버럭 큰 소리를 내며 가장이 집에 와서 밥 한 끼도 제대로 얻어먹지도 못하냐며 폭발을 하니 제가 참는 수밖에요. 저는 어린 시절 부모님이 너무 다투어서 그게 전쟁보다 더 큰 공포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꾹 참게 되네요. 대신 마음속으로는 모두 아시죠? 어디 두고 봐. 애들 크면 당장 이혼이야. 이런 심정으로 말이에요. 한 번은 시아버지 생신 때 시댁에 가서 점심을 먹을 때였어요. 남편은 시어머니가 차린 밥상을 앞에 두고 맛있어 연발하면서 감탄하고 먹는 거예요. 어린 시절부터 길들여진 자기 엄마의 밥상이니 더없이 맛있겠죠. 그럼 거기까지 차린 사람도 먹는 사람도 누구나 기분 좋게 먹을 일인데 또 툭하면 한마디를 던졌죠. 당신도 우리 엄마처럼 이렇게 좀 맛있게 좀 해봐. 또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오르죠. 그래, 알았어. 당신 엄마처럼 아주 조미료 팍팍 쏟아부어서 맛있게 끓여줄게. 사실 시어머니 옆에서 음식을 돕다 보면 조미료를 저렇게 넣어도 되나 싶을 만큼 쏟아붓거든요. 그래서 그런 밉상 멘트가 늘어날 때마다 저는 남편 국이나 반찬에는 특별히 며느리도 모르는 비법이라는 미원을 아주 팍팍 넣고 있습니다. 그걸 모르고 맛있다고 감탄하는 모습을 볼 테면 꼴 보기 싫어지면서 역시 건강한 기쁜 맛보다는 당신한테는 조미료가 딱이야 싶은 생각에 퍼붓게 되더라고요. 저희 부부는 남편의 지방 순환근무로 어쩔 수 없이 1년에 2번 평균 석 달 정도 떨어져 지내고 있어요. 신혼 초에는 혼자 회사 숙소에서 밥 차려 먹고 지내는 남편이 안쓰럽기도 했는데 살면 살수록 이런 밉상 행동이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으니 오히려 잘 됐다 싶기도 했어요. 본인이 직접 밥을 해 먹어 봐야 아내가 차려주는 밥상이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되겠지 싶어서 말이죠. 그런 시간을 보내고 돌아오면 반찬 투정은 더 극에 달했으니까요. 자기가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제대로 먹지 못한 걸 저에게 보상받기라도 하듯 말이죠. 여러 반찬을 내놔도 맛있는 반찬을 칭찬하기보다는 꼭 부족한 한 가지를 찾아 트집을 잡아요. 생선이 맛있게 구워져도 맛없다고 버리고, 그래서 다음번에는 좀 더 익혀서 내놓으면 바싹 좀 익히지. 그래서 또 그 다음번에는 아예 생선즙이 다 빠져나가게 바싹 말리고 구워 내놓으면 역시나 투덜대죠. 너무 바삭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맛없다고 투덜대는데 그냥 대충대충 차려야겠다는 생각만 들더라고요. 당신한테는 바싹 구운 생선 대가리도 아까워, 이런 심정으로요. 어떤 노력에도 불구하고 남편의 밉상 멘트는 계속될 거니까. 이제는 밥상 차리는 게 점점 더 싫어져요. 저를 위해서 단 한 번도 밥상을 차려본 적도 없는 인간이 말이죠. 혼자 살 정도면 밥도 하고 반찬도 해먹을 줄 알 텐데 저랑 같이 있으면 절대로 부엌에 들어가질 않아요. 밥상을 차리는 아내의 노고를 알만도 할 텐데 맛있다고 칭찬 한번 고맙다는 표현에는 무척 인색했어요. 그러면서 밥이 질다는 둥 대다는 둥 반찬이 싱겁다는 둥 짜다는 둥 음식을 평가를 해서 맛없는 음식으로 만들어버리죠. 아이들은 옆에서 엄마 밥이 최고라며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가끔은 저도 속으로 저주를 퍼부어 아내의 수고를 이렇게 얕잡아보는 당신 같은 인간은 혼자 돼서 평생 거름뱅이처럼 맛없는 음식이라도 구걸하면서 먹게 될 거라고 말이죠. 사실 남편의 이런 모습에는 시어머니의 태도가 크게 한몫했어요. 집 분위기가 대체로 가부장적인 데다 시어머니는 남편이 부엌에 들어가는 꼴을 절대로 못 보세요. 어쩌면 그런 환경에 이 사람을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서 받아들여야지 하다가도 시시콜콜 본인은 꼼짝하지 않고 이러쿵 저러쿵 삿대질을 할 때는 환장할 지경이에요. 당장에 숟가락 젓가락을 얹은 일부터 치우고 설거지하는 일까지 그는 절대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을 정도라니까요. 저도 처음에는 이것 좀 도와줘, 저것 좀 도와줘 라고 했죠. 그런데 매번 항상 일일이 다 시켜야만 겨우 하는 시늉을 하니 나중에 싸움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밥상머리 교육을 하는데 일부러 남편 들으라고 자꾸 가르쳐요. 이제 와서 남편을 바꿀 수 없으니 남편 있을 때 듣고 느끼기라도 하라고 한 끼의 식사는 맛있다, 아니다로 평가하는 게 아니고 모두 누군가의 수고로 차려진 밥상이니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어야 한다고 말이죠. 그리고 숟가락, 젓가락 정도는 직접 놓을 수 있다는 것과 다 먹고 나면 자기 그릇 정도는 싱크대에 가져다 놓으라고 해요. 나중에 커서 누군가의 귀여운 딸 고생시키지 말라고요. 더불어 저 또한 며느리한테 욕먹지 않으려고 말이죠. 평일에는 하루 한 끼, 주말에 하루 세 끼 이상 밥상을 차려야 할 때가 있어요. 먹지 않고 살 수는 없으니 이 끈을 놓지 못하는 이상 부엌에서 요리하는 여자로 살아가야겠죠. 그런데 요리가 취미라고까지 말했던 제가 이 남자 때문에 요리가 점점 더 싫어지고 있었고 스트레스를 풀어야지 고민하던 차에 이렇게 훌륭한 드라마 속 통쾌한 명장면이 제 앞에 나타나 줬네요. 물론 오래전 방영했던 유명하기도 하지만 제 입장과 처지가 비슷한 장면이 나왔는지 이제야 자석 끌리듯 끌렸던 모양이에요.
아내의 밥상에서 제대로 밉상인 신구 할아버지한테 통쾌한 복수를 하며 밥상을 차리는 나문희 할머니를 보면서 말이죠. 사실 지난 주말에도 어김없이 밉상 멘트를 하길래 모방을 해봤어요. 그런데 그걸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을 보니 속으로 진짜 통쾌하긴 하더라고요. 앞으로도 남편이 진상짓을 멈추지 않으면 다시 도전해보려고요. 드라마 속 나문희 할머니처럼 침도 뱉고 코도 풀고 조미료도 쏟아붓고 화장실 갔다가 씻지 않은 손으로 나물을 비빌 때 팍팍 묻혀보고 말이죠. 대신 남편에게 예의상 미리 마지막 경고를 해줬어요. 여보, 내가 요즘 엄청 재밌게 보는 인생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 나오는 신구 할아버지, 나문희 할머니가 어찌나 밥상에서 반찬 타령을 하고 할머니한테 가부장적인지 나중에 음식을 깜빡 빠뜨리고 화장실 가서 볼일 본 손으로 나물 묻히고 소심한 복수를 하더라고. 그런데 그런 복수가 통쾌함이 없으니까 나중에는 결국 못 참고 어떻게 한 줄 알아? 이혼한다고 통보도 안 하고 집을 나가버렸어. 그래서 신구 할아버지가 아내를 찾다 찾다 못 찾고 집에 돌아와서 혼자 밥한다고 쌀 씻으면서 혼잣말을 해. 이렇게 두고 갈 거면 밥 짓는 거라도 가르쳐주고 국 끓이는 법이라도 알려주지. 당신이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언젠가는 나문희 할머니처럼 될 수도 있어. 그땐 먹고 싶어도 못 먹는 밥이 될지도 모르니까 감사하면서 맛있게 먹어. 라고 말이죠. 그 뒤로 남편의 반찬 투정은 여전하고요. 제 버릇 어디 가겠어요. 하지만 한 가지 버릇이 생겼다면 제가 밥을 준비하고 있으면 자주 주방을 기웃기웃 거리더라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속 시원하게 털어놓으니 다시 한번 더 한결 후련해지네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